네, 여러분 남 탓하는 사람들 많이 보셨죠? 혹은 이러면 무조건 다 부모님 탓하고 나라 탓하고 세상 탓하고 시대 탓하고 그다음에 자기 주변에 있는 이웃 탓하고 선생님 탓하고 <laughs> 친구 탓하고 별의별 탓을 다 할 수 있는데요. 네, 그 남 탓을 하는 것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듣고 나면 남 탓을 하는 게 좋지 않구나, 내 인생을 어떻게 내가 책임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오늘은 왓칭, 내가 좋아하는 왓칭 232쪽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소제목이 이렇게 돼 있어요. 남 탓은 스스로를 무력하게 만든다. 여러분이 만약에 되게 무력해지고 힘이 없고 좀 다운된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바로 남 탓 때문입니다. 남 탓. 네, 여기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그녀는 대학을 졸업한 뒤에 직장을 잠깐 다니다가 결혼했습니다. 결혼하자마자 남편이 야, 직장 그만둬. 그래서 직장을 그만뒀는데 아이를 낳자마자 남편이 이 딸은 사업 실패로 평생 갚아도 절대 갚을 수 없는 엄청난 빚더미에 파묻히게 됩니다. 밤이면 밤마다 사채업자들이 찾아와서 행패를 부렸습니다. 갓난아기 딸이 있는데 우유 살 돈도 없었던 거죠. 하도 막막해서 몇 번이나 자살을 결심하기도 했습니다. 자기가 사업했다 망했으면 억울하지도 않지. 남편 잘못 만나서 완전 인생 말아먹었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분명히 그럴 수 있죠. 시댁 식구, 남편, 친구들, 남편과 관련된 사람은 무조건 원수처럼 여겨졌어요. 모든 게 남편 탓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계속 빚더미만 바라보면서 남을 탓하다 보니까 스스로는 피해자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자, 피해자의 특성이 뭐죠? 스스로는 아무것도 못하면서 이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신세타령만 하는 그런 무능력자가 돼버린 거죠. 제 말이 아니고 이제 이 책에 써 있습니다. 네. 하지만 갓 태어난 어린 딸은 어떻게든 먹여 살려야만 했고 우유값이라도 벌어볼 일념으로 그녀는 구인 광고로 뒤적뒤적거렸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 시내버스 토큰도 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옆집 아줌마한테 토큰 3개를 빌려서 찾아간 곳이 바로 그 화장품 회사였던 겁니다. 영업사원 교육 시간에 사장이 정신교육을 시켰다고 그래요. 자, 내 생각에 머무는 곳에 내 인생이 있고 현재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은 다 내 탓입니다. 남을 탓하는 습관부터 버리세요. 남을 탓하는 습관부터 버리세요. 현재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모든 것은 다 내 탓입니다. 아이고야. 이 얘기를 듣고 전곡이 확 찔려가지고 <laughs> 그녀는 화장실로 달려가서 정말 엉엉 소리내서 울었다고 합니다. 자기가 피해자라고 생각했고 남편이 잘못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 남자랑 결혼한 것도 자기였고 그 남자가 사업을 할 때 막 말리거나 아니면 그렇게 하지 않은 것도 자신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순간부터 세상을 전혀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자나깨나 남만 탓하던 시각이 자신을 탓하는 시각으로 돌아섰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가 달라지는지 아세요? 엄청난 변화가 생겨요. 남만 막 탓하다가 그래, 내가 잘못한 것도 있을 거야. 내가 잘못한 건 뭐지? 그럼 그걸 어떻게 해야 되지? 고쳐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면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시각이 바뀌니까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니까 숨어있던 능력이 튀어나온 거죠. 그리고 마침내 스스로 운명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자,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를 보고 물론 그 사람들이 잘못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변화되기까지는 너무 오래 걸리지만 내가 나를 변화시키는 건 되게 빠르거든요. 남들 변화시키는 것보다. 그리고 이 어린 딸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떻게든 변화가 돼서 돈을 벌어야 했기 때문이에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보름 동안 단 한 건의 주문도 받지 못했지만 그녀는 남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능력이 부족하다고 여기고 때로는 음식점 종업원들을 상대로 때로는 밤을 새가면서 세일즈 연습을 했습니다. 네. 뼈를 깎는 노력 끝에 그녀는 세일즈 여왕이 됐고 입사 12년 만에 이 회사의 부회장 자리에 우뚝 설 수 있었죠. 우리나라 화장품 업계의 신화로 통하는 박형미 씨가 29살에, 29살에 겪었던 일입니다. 이 작가님이 그녀를 만났던 건 2000년대 중반, 연봉 12억 원의 화진 화장품 부회장이었을 때였대요. 근데 그때도 그녀는 잠자는 시간이 아까워서 겨우 2시간밖에 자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그녀는 파코메리라는 화장품 회사를 설립해서 단숨에 월 매출 150억 원이 넘는 기업으로 키워냈습니다. 20년 전 인생의 벼랑 끝에서 떨고 있던 그녀였는데요. 다른 비결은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단지 상황을 바라보는 시각을 돌린 것뿐이죠. 굉장한 변화인데요. 이게 우리나라뿐이어서, 그리고 29살에 이런 힘든 갓난 아이를 데리고 이렇게 힘든 시간을 겪었던 분이기 때문에 이게 더 되게 많이 막 와닿는 것 같아요. 다른 예시도 한번 볼까요? 한 여류 작가의 이야기도 많이 알려져 있다. 작가가 되기 전 그녀는 군인이었던 남편을 따라서 캘리포니아주 모하비 사막 훈련소로 가게 됐다. 남편이 직장에 나가면 섭씨 45도로 오르내리는 지독한 무더위 속에서 오두막집에 달랑 혼자 남았다. 시도 때도 없이 모래바람이 불어닥쳐서 입안에 모래알이 씹히고 음식을 해버리면 금방 쉬어버렸다. 뱀과 도마뱀이 집 주변을 기어다녔다. 몇 달 만에 심한 우울증에 빠졌고 마침내 고향 부모에게 이렇게 하소연했다. 더 못 견디겠어요. 차라리 감옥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정말 지옥이에요. 그런데 아버지의 답장에는 다음과 같은 두 줄만 적혀 있었다. 저 이 두 줄이 너무 제가 되게 좋아하는 두 줄이에요.
감옥 문 창살 사이로 밖을 내다보는 두 죄수가 있다. 하나는 하늘의 별을 보고 하나는 흙탕길을 본다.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감옥인데 그 사람은 이 창문을 통해서 별을 보고 희망을 노래하고 한 사람은 흙탕물을 보면서 저주하는 거죠. 계속 자기 삶을. 이 시각의 차이를 알려준 것 같아요. 이 두 줄이 그녀의 인생을 바꿔놓았다. 그녀는 기피했던 인디언들과 친구가 되었고 그들로부터 공예품 만드는 기술과 멍석짜기를 배웠다. 사막의 식물들도 자세히 관찰해보았다. 선인장, 육화식물, 여호수아 나무 등. 살펴보니 그것이 너무 매혹적이었다. 빨갛게 저무는 사막의 저녁 노을에도 신비한 아름다움이 숨겨져 있었다. 그녀는 이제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기쁨을 책으로 펴냈다. 와, 사막을 배경으로 한 소설가로 변신한 것이다. 사막은 변하지 않았다. 내 생각만 변했다. 생각을 돌리면 비참한 경험이 가장 흥미로운 인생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 제가 책을 잡고 있었어요. 이게 너무 멋있는 말인 것 같아요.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내가 바라보고 있는 생각만 변했다고. 생각을 삐릭하고 돌렸거든요. 부정에서 긍정적으로 돌리니까 되게 되게 비참한 경험이었는데 사실은 가장 흥미로운 인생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 사막은 지옥이 아니라 온갖 경이로움과 평화가 가득한 천국이었다. 지옥은 스스로 세운 것이었다. 미국의 델마 톰슨의 이야기다. 네, 여러분 여기 정말 되게 멋지게 삶을 변화시킨 두 분의 여성 이야기를 함께 했는데요. 저도 추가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부모님의 사업 실패로 제가 14년 동안 여러 나라를 떠돌면서 23개의 나라를 다녀야만 했고 그 중에 세네 나라는 막 완전 도망치듯 다닌 거였고 그리고 30개의 직업을 경험하면서 되게 비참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왜 나는 내가 사업한 것도 아닌데 내 나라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한국에 가면 주민등록증도 있고 뭐 다 있고 의료보험도 있고 병원도 갈 수 있고 내가 손가락질 받으면서 일하지 않아도 되는데 거기에서는 제가 비자가 없이 일을 하니까 불법으로 일을 하는 게 돼서 되게 막 마음이 고통스럽고 경찰만 봐도 막 마음이 오그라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돈이 필요로 해서 갔을 때 막 일할 수 있는 곳이 되게 한정적이었어요. 무슨 스트립바, 술집, 식당, 뭐 청소하는 데 이런 데밖에 없어서 되게 힘들었거든요. 일을 하고 돈을 버는 게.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내 나이에 그렇게 많은 곳을 다니면서 그렇게 많은 직업을 경험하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상황에 한 번씩 그 사람의 신발을 제가 신고 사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그 사람들의 삶이 어떤지 너무너무 잘 이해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러면서 그림을 그리고 또 되게 인정받고 멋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함께하면서 정말 정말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도 대화할 거리가 되게 많고요. 저는 정말 정말 높은 곳에 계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해도 대화할 거리가 되게 많거든요. 그걸 생각해 봤을 때 내가 내 나이에 이렇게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되게 큰 축복이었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그 이후의 삶은 잘 선택하고 잘 결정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제 모습이 된 것 같고, 그래서 그 과거의 기억이 되게 감사해요, 지금은. 그때는 참 힘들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생각이 변하는 걸로 인해서 비참했던 경험이 굉장히 흥미로운 인생으로 변할 수 있는 게 맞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조금 힘든 시간을 거치고 있다고 해도요, 조금 시선을 바꿔보시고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보면요, 아, 그 기억으로 인해서 또 내가 특별해졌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힘드시지만 오늘 하루 잘 버티고 잘 이겨내봅시다. 화이팅! <laughs> 유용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가 조금 버벅댄 게 있긴 하지만 그냥 다 내보낼게요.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뽀뽀 한번 해줄까요? 럭키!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